대지가 한 61평대거든요. 매매 금액은 70억에 거기 신축 공사비 한 20억 원대 들어갔고 그 각종 세금, 취득세, 1년치, 이자 비용 이런 것까지 다 합해서 총 그 실제 투자한 현금은 초반 정도 됩니다. 드디어 이 마감재를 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이 왔는데요. 이 마감재 같은 경우는 이제 대리석입니다. 이 대리석으로 전체 건물 전체를 외부 마감재로 선택을 했어요. 디테일 하나하나가 이 건물이 좀 디자인틱하게끔 예뻐 보이게끔 이렇게 디테일에 신경을 쓴 건물입니다.
네, 대표님 지금 어디 가고 계시나요?
지금 오늘 삼성동에 가고 있는데 따끈따끈하게 지금 준공난 현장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임대차를 맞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한번 갔다 오고 그때 이제 저희가 이제 에폭시 바닥에 바르고 또 제가 체크하러 한번 갔었거든요. 근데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한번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어떻게 건물이 탄생이 됐는지 한번 소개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삼성동 현장은 좀 어떤 곳이에요?
여기가 저희 23년도 8월 달에 이제 계약은 진행을 했었고 잔금을 24년 4월 달에 이제 잔금을 했어요. 4월 달에 이제 잔금하자마자 이제 멸실 준비 들어가서 지금 이제 25년 5월 달이니까 13개월 걸린 것 같아요. 저희가 보통 역삼동, 뭐 신사동, 논현동 현장 많이 했는데 삼성동은 사실 이제 막 급매로 물건이 많이 나오지가 않아서 저희가 진행을 많이 못했던 곳인데 저희가 이제 최초 디벨롭 했던 현장이라서 저도 되게 기대가 되고 되게 책임감 있게 진행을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삼성동은 약간 강남이나 서초 이런 중심지에 비해서 입지가 어떤 편인가요?
삼성동은 아무래도 이제 코엑스도 있고 뭐 GBC 개발 호재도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강남에서는 상급지죠. 그래서 거기가 물건이 정말 잘 나오잖아요. 급매가 제일 탄탄한 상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업무시설도 많고 뭐 이런 상업시설도 많고 하기 때문에 뭐 삼성동은 앞으로도 강남권에서는 그래도 탄탄한 상권이지 않을까. 안 그래도 이제 뭐 그 정부에서도 삼성동, 뭐 청담동, 대치동 일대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을 정도로 매수자분들이 좀 많이 이제 눈여겨보는 거래가 좀 활발한 지역이었죠. 저희가 진행했을 때까지만 해도 허가를 받고 이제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신축하는 동안 그 이제 허가구역이 풀렸죠. 지금 이제 아파트만 묶여져 있어요.
토허구가 다 해지가 됐잖아요.
네.
강남 일대는 다 부동산 시장이 좀 괜찮아질까요?
아무래도 이제 그 허가를 받고 진행을 해야 됐던 것들이 그냥 이제 일반적으로 매매가 가능하니까 조금 더 수월해지기는 했죠. 근데 아직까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고 이런 상가 건물 같은 경우에는 뭐 허가를 받지 않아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오늘 가는 건물에 들어간 투자 비용은 얼마 정도 들었나요?
대지가 한 61평대거든요. 매매 금액은 70억에 뭐 거기 신축 공사비 한 20억 원대 들어갔고 그 각종 세금, 취득세, 1년치, 뭐 이자 비용 이런 것까지 다 합해서 총 그 실제 투자한 현금은 30억 초반 정도 됩니다.
그 정도면은 삼성동에서 잘 샀다고 말할 수 있는 건물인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삼성동에서 30억대로 이제 신축 사업 하는 것이 지금 이제 모든 뭐 땅값도 올라갔고 건축비도 올라가가지고 좀 이제 어렵게 됐죠.
그러면 완성도는 지금 얼마나 됐나요?
지금 이제 완성도는 거의 이제 100% 됐죠. 사용 승인이 났기 때문에 사용 승인이 났다 해서 공사가 다 끝난 건 아니거든요. 잔손보기라는 걸 또 해야 돼요. 그래서 약간 미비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한 달이면 또 완벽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잔손보기 하는 기간이 한 달 정도 걸리나요?
네, 보통 뭐 한 달 이내 걸리기는 하는데요. 저희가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좀 자주 가요. 그래서 잔손보기가 미비한 것들, 잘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 체크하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임차사들한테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 좀 좋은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건물 내부를 조금 자주 방문해서 관리를 조금 해야 되는 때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자주 가고 있어요.
대표님은 보실 수 있지만 좀 초보자들은 놓치는 그런 디테일적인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그 사실 보여지는 것들 있죠. 조명이라든지 이제 화장실에 있어서 뭐 이런 쾌적함, 그리고 뭐 이런 콘센트 부분, 이렇게 뭐 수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깔끔하게, 그리고 전 제일 중요한 게 좀 군더더기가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래 바닥 그 마무리, 테두리에서 마무리 마감 상태, 그런 게 조금 이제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 사실 그런 디테일이 건물의 전체 가치를 저는 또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마감 상태, 그런 것도 좀 미비한 부분들 좀 추가적으로 시공사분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하게 된 또 시공사가 저희가 뭐 처음 한 시공사는 아니고 이번에 또 서초동 건물 매각까지 한, 거기 이제 신축해 주신 거기 또 명장 시공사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주차장이 바로 옆에 옆에 있는 건물이고, 짠, 이 건물입니다. 여기가 되게 화이트 톤의 저희 대리석 마감재예요. 그래서 정말 웅장하고, 여기가 60평대 땅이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61평이거든요, 대지가. 정말 61평 같지 않게 되게 웅장한 그런 건물입니다. 건물 외관도 저희가 그동안 했던 이제 외관이 아니라서 조금 이제 다르네? 라고 이제 보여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건물은 대지 면적 61평, 연 면적이 168평이고요. 주차 대수는 총 4대가 가능합니다. 총 4대 플러스 저기 옆에 유료 주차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고, 또 역에서 가깝다는 점이 입지가 정말 좋아요. 바로 앞에 또 도로도 6m 도로다 보니까 앞에 도로가 또 좁은 느낌이 전혀 없는 정말 좀 조용하고 쾌적한 그런 깨끗한 그런 환경이에요. 그래서 사무 업무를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삼성동이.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좀 고급스러운 느낌, 고급스러운 동네가 오시면은 좀 많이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블랙 모노와이드 벽돌에는 이제 저희가 블랙 루버를 주차장 천장을 마감으로 쓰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금속 느낌으로 나게 해가지고 굉장히 좀 모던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색감이에요. 그래서 화이트 톤하고 좀 잘 어울릴 수 있게, 너무 또 화이트 톤에 블랙이 가버리면 조금 너무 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잘 묻혀질 수 있게 이렇게 금속 색깔로 보이게끔 했습니다.
여기는 약간 관리사무소 같은 그런 느낌인가요?
관리사무소보다도 여기 보통은 이제 뭐 미니 카페라든지 이제 직원들 좀 휴식 공간 그렇게 쓸 수 있고, 뭐 약간 이렇게 리셉션 공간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고, 여기가 이제 폴딩 도어예요. 폴딩 도어여가지고 다 이렇게 열고 이렇게 좀 오픈할 수 있는 그런 공간, 휴게 공간으로 좀 쓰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뒤에 부분은 약간 정원처럼 돌이 있네요.
맞아요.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여기도 앞 뒤로 이렇게 조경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 좀 더 심으면 더 초록초록해질 것 같습니다.
사실 저 뒤쪽 부분은 잘 못 볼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은데 저런 숨겨진 공간까지도 인테리어를 신경 쓰신 이유가 있을까요?
맞아요. 이게 설계할 때부터 보통 하는데 이제 뒤에 저희가 이제 sunken 공간이 있잖아요. sunken 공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람이 들고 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앞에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뒷머리도 좀 신경 <laughs> 써야 되잖아요. 예. 어느 공간에서도 볼 수가 있고, 또 건물의 가치는 앞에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뒤에까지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다 챙겨야 그 건물이 비로소 완벽한 건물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정말 그 사소한 부분들이라도 그런 디테일함을 놓치지 않게 좀 신경을 쓰고 있는 편이에요. 네, 이거 옥상인데요. 저쪽으로 보면은 삼성역이 저쪽으로 이제 오른쪽에 보이고, 이쪽 왼쪽이 이제 강남역 방면입니다. 이게 이제 옥상까지 설계할 때 이제 올라올 수 있는 경우가 있고 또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항상 설계할 때 건축사님들하고 상의하시고 옥상 계획하실 때 꼭 한번 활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여기 같은 경우 조명을 켜놓진 않았는데 저희가 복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출 콘크리트 이제 미장을 해가지고 이제 매끄럽게 이렇게 마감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보편적으로 신축에서 많이 활용하는 마감 스타일이고, 그리고 제일 좀 이렇게 모던하고 좀 젊은 감각이 느껴지는 그런 이제 마감재이고, 저희는 보시면 저기 조명이 있거든요. 이렇게 엘리베이터 라인에도 복도에서도 이렇게 조명을 켜줘서 디테일 하나하나가 이 건물이 좀 디자인틱하게끔 예뻐 보이게끔 이렇게 디테일에 신경을 쓴 건물입니다.
근데 여기 층은 테라스가 있네요.
맞아요. 여기는 보통 이제 5층 공간이고요. 5층에 이제 보통 이제 CEO 공간으로 많이 활용하시죠. 여기도 이제 저희가 통임대로 계획을 했고, 이제 CEO분이 이제 오셔서 충분히 책상을 두시고 또 이쪽에는 대형 테이블 두시고 회의 테이블로 사용하셔도 정말 너무 문제 없는 그런 공간이고 너무 넓어요. 네. 이렇게 창문을 열면 테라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테라스 나와보면 저희 이 자재가 보통 저희가 이제 많이 활용하지 않는 최근에 저희가 하고 있는 그런 마감재예요. 드디어 이 마감재를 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이 왔는데요. 이 마감재 같은 경우 이제 대리석입니다. 이 대리석으로 이제 전체 건물 전체를 외부 마감재로 선택을 했어요.
건물이 이렇게 바닥이 좀 투명한 그런 느낌이네요.
좋은 포인트예요. 바닥이 보통 저희가 이제 에폭시로 마감을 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 색감을 되게 제가 좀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마블 에폭시로도 많이 하는데 좀 다른 것들, 그러니까 공간마다 어울려지게 저희가 이제 계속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깔끔한 군더더기 없이 보시면 천장도 매립으로 해서 이렇게 조명도 그 노출 천장이 아니라 목공을 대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도 조금 깔끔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좀 이런 그 밝은 톤, 베이지 톤의 에폭시 마감으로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아래에서 그 저쪽 1층까지 이렇게 보일 수 있게 이런 구조예요. 그래서 보통 건물 같은 경우 이런 공간은 사실 흔하지는 않잖아요. 아무래도 좀 경쟁력 있는 건물, 일반 건물보다는 조금 저희 디테일이 좀 살아나는 부분들을 조금 살리기 위해서 설계할 때부터 노출이 되는 그런 공간으로 이렇게 뚫려 있는 모습이고, 갤러리나 이런 대형 건물에서는 좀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건물을 저희가 이제 이런 저희 삼성동 건물에 접목을 시킨 그런 건물입니다. 그리고 벽 같은 경우에도 보통은 이제 노출 콘크리트로 이제 마감을 많이 했었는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렇게 전체 목공을 대가지고 이제 화이트 톤으로 해서 그냥 정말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는 모습이 탄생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천장에도 간접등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고급 빌라나 일반 주택에서 이렇게 인테리어 할 때 간접 조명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서마스터가 저번에 왔을 때 소장님한테 여기 꼭 간접등 넣어달라고, 하나의 좀 그 포인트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저희가 좀 추가적으로 이제 요청을 드려서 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가 사실 보통은 임차인들이 들어와서 인테리어 할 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을 마감부터 이렇게 인테리어성 마감을 해놓으니까 아무래도 정말 임차자가 왔을 때 나는 정말 책상만 갖고 들어와서 쓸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저희가 계속적으로 이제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근데 여기 계단 바닥은 무슨 마감톤인가요?
여기가 이제 저희 마천석을 썼어요. 여기는 저희가 보통 뭐 고흥석이나 마천석 두 가지를 많이 쓰고 있는데, 마천석은 약간 조금 더 어두운 계열이고 고흥석은 조금 이제 뭐 어둡지만 좀 밝은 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현장 외부 마감재에 따라서 선택을 하고 있어요. 5층이 아까 한 17평 정도 됐고 이 4층은 19평, 거의 20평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20평 정도의 이제 그 서비스 발코니까지 있는 공간에 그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에 화이트 마감과 간접 조명까지 해가지고 정말 군더더기 없는 그런 모습이고, 오피스로 쓰실 때 충분히 뭐 여기 뭐 책상에 10개는 더 들어갈 것 같거든요. 보통 책상을 둬서 업무용으로 쓰거나 이쪽에 칸막이를 둬서 이쪽은 회의 공간, 저쪽은 사무 공간으로 이렇게 나눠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여기 테라스 밖에는 외벽이 있네요.
맞아요. 여기 또 포인트입니다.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바닥이 아까 계단이랑 좀 다른 것 같네요.
여기는 이제 바닥 마감을 저희가 보통은 이제 바닥 마감을 데크로 하거나 아니면 뭐 페데스탈 타일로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돌로 하는데 각자의 장단점이 있잖아요. 여기는 아무래도 돌이 좀 더 고급스럽겠다 생각해서 여기 이제 고흥석으로 마감을 했고요. 또 이제 피디님이 물어보신 이 앞에 요거는 저희가 좀 많이 하는, 안에서 봤을 때는 바깥에 그 옆집과의 좀 그런 프라이버시 차단, 그리고 밖에서 봤을 때는 건물이 좀 커 보이는, 여기가 이제 그냥 난간만 있었다고 하면 일조권 사선 제한으로 조금 꺾일 수 있는 부분이 좀 너무 세모나게 보일 수 있는데 건물 좀 네모나게 사각지게 건물이 좀 가장 커 보이게 보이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화이트 루버를 이렇게 이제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난간의 효과도 있고 바깥에 외부적으로 좀 건물도 예뻐 보이고 안에서 봤을 때 따로 블라인드 치지 않아도 이렇게 좀 가려지는 시선 차단 효과도 있잖아요. 아무래도 인테리어 효과도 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가 이제 3층인데요. 여기 면적은 31평 정도입니다. 31평이라서 사실 이 에어컨 냉난방기도 양쪽에 두 대를 이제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 이렇게 설치를 했고, 위에도 이렇게 배관 같은 거 전혀 안 보이게 깔끔하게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여기는 전체적으로 유리로 되어 있어가지고 환기도 잘 되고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여기가 포인트가 사방이 유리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 열 수 있는 그 창문으로 해가지고 환기도 잘 되게, 그리고 채광도 좋게 이렇게 이제 설계를 했고요. 건물에 따라서 뭐 막혀 있는 건물도 있고 조금 이제 열어둘 공간은 열어두는데 이 3층은 좀 다 열어보자 해가지고 좀 밝게 이렇게 열었습니다.
아, 근데 화장실이 층마다 구조가 다 다르네요.
맞아요. 화장실이 그 라인은 같은데 그 면적 공간에 따라서 이제 국장님이 설계할 때 이제 그 구조를 그리시거든요. 거기에 맞게 하는 거고 면적에 맞게. 그리고 여기 3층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4층보다는 더 넓으니까 이렇게 아예 분리를 시켜서 화장실 공간이 이렇게 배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안쪽에 이제 그 변기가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변기가 있고 이중문으로 해서 사실 유리문만 있다고 하면 약간은 좀 그럴 수 있잖아요. 이거 내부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중문으로 이렇게 안쪽에 변기가 있고 밖에는 손 씻는 공간이 이렇게 돼서 양쪽 남녀 공간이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중문으로 되어 있으면은 어떻게 보면은 화장실 사용이 직원 간의 프라이버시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럼요. 소리와 뭐 그쵸.
네.
냄새나. <laughs>
<laughs> 네, 대표님, 지금까지 여기 건물을 봤을 때 조명이나 이런 인테리어에서 디테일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은데 이번엔 화장실에서 디테일도 되게 많이 느껴지거든요.
네.
원래 화장실에서도 디테일을 좀 신경을 많이 쓰시나요?
네네. 저는 되게 집을 고를 때도 화장실 되게 신경 쓰고요. 어디 가나 저는 되게 뭐 호텔이나 백화점 갔을 때 화장실이 좋아야 기분이 좀 좋더라고요. 저희가 하는 프로젝트들은 화장실도 되게 디테일을 신경 쓰는 편입니다.
여기도 되게 넓은 것 같은데 여기도 30평대 되나요?
맞아요. 이거 30, 이제 2층이 35평이고요.
네.
제일 넓은 구조. 지하는 더 넓습니다. 지하가 이제 제일 넓은 40평. 여기는 이제 서비스 공간이 위에 이렇게 와서 보시면 짠!
어?
여기 이렇게 좀 뚫려 있잖아요. 정말 갤러리 같다라는 느낌이 저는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이거 어떻게 보면 되게 감각적인 그런 건물로 이제 디테일을 표현한 그런 건물이기도 하고, 사실 여기 이제 나중에 이제 원하시면 여기 이제 비품 창고나 아니면 이런 프린터기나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 이제 별도의 공간이 룸으로 만들어진 거고, 위에도 아 이런 게 싫다 하면은 사실 막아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지하가 너무 넓은데요?
네, 지하가 이제 저희가 이제 40평 정도 이제 공간이 나옵니다.
네.
지하는 이제 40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정말 여기 이제 딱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놨으니까 정말 뭐 스튜디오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고, 그냥 일반 사무실로 사용해도 이쪽에 이제 sunken이 마련돼 있기 때문에 정말 뭐 지하 같지 않은 그런 쾌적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오늘 처음 이제 삼성동에 저희가 신축한 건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새롭게 선보이는 그런 건물이기도 하고, 이제 오늘 체크한 거는 환기 작업을 하고 많이 마케팅을 해서 좀 사람들이 많이 보러 올 수 있게끔 이제 완성이 됐다라는 걸 좀 보기 위해서 제가 왔는데, 이제 준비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건물 소개해 드렸는데 이 건물의 뭐 임차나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회사로 또 연락 주시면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앞으로 이렇게 올해 준공 나는 현장들, 제가 올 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새롭게 이제 그 준공된 현장들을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또 이렇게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준공된 현장들을 어떻게 또 저희가 임대를 마치고 매각을 했는지도 잘 맞춰가지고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